청원이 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제사백십일 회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제이 차 정례회 제칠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. 우영훈 도지사는 제주 사삼
다음은 본회의에 직접 부의된 사항. 기타 자세한 사항은 전자회의 시스템에 속 오늘 본회의는 제주특별자치도
의사일정 제일 항 제주 사, 제주 사삼에 대해 이천이십 년부터 고등학교 한국사 팔 종 교과서에 기술되어 왔으나 지난 십일월 구일 교육부에서 행정예고한 이천이십이 개정교육과정안에 의하면 제주 사삼을 반드시 기술해야 할 의무가 사라지게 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이 개정교육과정 본고시에 제주 사삼을 국가수준 교육과정으로 명시하도록 칠십만 도민의 마음을 담아 개정안의 수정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긴급하게 제의하였습니다.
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. 이영심 의원이 선임되었습니다. 그 밖에.
그러면 투표를 종료하겠습니다. 재석의원 삼십팔 명 중 찬성 삼십팔 명으로 의사일정 제일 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회의건을 상정합니다. 동료 의원 여러분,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산회를 선포합니다.